I believe 야나두 makes it possible.
I started to study English because my family member live in the US.
I felt my English improve through 밀착케어.
Sure you can. I know you can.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계약이 좀 많은 편이에요. 제가 지금 미국 차를 팔다 보니까 외국인 손님이 종종 오시곤 하는데 그렇게 좀 안내를 좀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원서 읽는 거는 특별하게 문제는 없었지만 말하는 거는 또 차원이 다른 거라서 그 외국인하고 대화를 하거나 그러면은 주눅이 많이 들었던 것 같고 잘 말이 안 튀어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또 외고 출신인데도 이 영어로 말을 잘 못한다는 게 좀 부끄럽다고 생각했어요.
야나두는 실질적인 영어를 하는데 도움이 꽤 될 것 같았어요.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영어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부여가 되고요.
5번에서 10번 이상은 말을 하고 읽고 하고 미션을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 말하기 연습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일매일 20문장을 올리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통해서 내 발음이 어떻고 또 이런저런 표현을 쓸 수 있구나 성장을 했던 것 같고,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1:1 케어 시스템이 정말 좋았고요. 특히 저는 코치진 분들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았어요. 꼼꼼하시고 친절하게 알려주시고요.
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처럼 꾸준히 할 수 있게끔 코칭 해주시는 것 같아요.
발음이나 억양 같은 것들이 상당히 많이 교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배웠으니까 자신 있게 좀 대화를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발음이 조금 좋아졌다고 생각되고 영어를 뱉는 게 자연스러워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문장을 대하는 저의 태도가 달라진 점이 제일 신기했고요. 이제는 이게 해석에서 그치지 않고 뉘앙스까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외국인이 하는 말이 어떤 표현을 하고 있는지는 알아듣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실용적인 영어를 하고 있다, 뭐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